다음에 아, 추첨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하고 시월달 되면 또 만나요. 성남에서. 저도 이제 전국을 다 다니다 보니까 너무나 반갑고 감사한 게 올해 유월에도 동해에서 크래킹 페스타라고 대게 축제를 하는데 몇몇 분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귀에다 대고 얘기하더라고요. 당진! 당진! 그래서 예, 대게 줬어요. 아, 뭐 그렇게 줘요. 예, 다음 달에는 태백에도 놀러 오시고, 네, 첫째 주에, 둘째 주에는 강화도에서 새우젓 축제 하거든요. 그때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장고항! 장고항! 그러면 새우젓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화장하고 오세요. 부탁입니다. 네, 새우젓을 집어 던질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웃자고 하는 진담이에요. 네. 자, 다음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뭐 운동도 잘하지만 노래도 잘하고 쇼맨십도 좋고, 네, 원래 팬도 가수 따라간다고, 네, 팬들도 매너도 좋고 질서도 좋아. 네, 언젠가는 무도인이었지만 지금은 세계적인 대한민국을 뛰어넘는 최고의 트롯 아이돌 나태주 박수!
막걸리 한 잔. 반갑습니다. 우리 안전을 위해서 뒤로 조금만, 뒤로 조금만 손 안 잡아드릴 거야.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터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니 아버지 원망이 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함성 한 번 더 주세요. 자, 우리 면민분들 함성 질러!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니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자, 저희요, 저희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면은 나태주가 손 못 잡아요. 예, 위험하니까 뒤로 우리 세 번만 갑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말만 하시고 발은 가만히 제자리에서 하나, 둘. 가까이서 보이시죠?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 트롯맨 나태주 충남 당진 석문면에 오셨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 앞에 계신 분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니, 노래 시작하는데 무슨 노래 시작하는데요, 콘서트인 줄 알았잖아요. 막 달려오시길래 나태주 그 정도로 보고 싶었습니까? 나태주가 그 정도로 여러분 마음에 기다림에 막 애달픔을 만들게 했습니까? 그래서 나태주가 왔잖아요. 그래서 나태주가 왔어요. 예? 앞으로 오셔도 손 안 잡아드릴 거예요. 우리는 또 규칙을 또 지켜야 되기 때문에 오늘도 아침까지 이렇게 비가 오다가 또 저녁 시간에 또 우리 가수분들하고 또 우리 우리 면민분들, 또 관광객분들, 또 많은 또 가수의 팬분들까지 이렇게 오셨는데 날씨가 너무 시원하고 좋지 않아요?
날씨가 너무 시원하고 또 비가 안 오면은 또 나태주가 또 굉장히 또 재주를 많이 부려요. 막걸리에서도 한 바퀴 도는 거 보셨죠? 그게 바로 오늘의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나태주와 더욱더 신나게 놀려면 저를 따라해 주세요. 자, 오른손 쫙 들고요. 자, 엄지손가락하고 가운데 두 손가락 딱 잡으세요. 딱 잡으신 다음에 오른쪽 머리 위에 딱 갖다 붙이시면 용뿔이 됩니다. 저의 신곡 용됐구나라는 곡 오늘 가지고 왔으니까 중간중간에 용 나오면은 바로 이 모양 만들고 왼쪽 오른쪽 하는 거야. 다시 한 번 더 왼쪽 오른쪽 시작! 왼쪽 오른쪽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쉽죠? 자, 여러분의 함성 소리 듣고 나태주와 우리 면민분들과 함께하는 나태주의 신곡 용됐구나 갑니다. 음악 주시고 함성 질러! 용됐구나, 용됐구나, 용됐구나. 용됐구나, 어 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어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불 만들고 용됐구나. 이쁜이 상큼이 모두 떠나고 뱀처럼 살았습니다. 운 좋게 당신 만나 사랑에 빠져 간만에 살맛나네요. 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쳐도 떠난 사람 이악 물고 살았더니 봄날은 오더라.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당신 위에 앞만 보고 달려왔다 봄나게 살라고. 자, 용불! 오용 됐구나, 오용 됐구나, 당신 만나 못했다고요? 정답 나이스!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아야!
이리저리 핑계대고 뻥차고 떠난 사람, 너 때문에 술 마시며 첫사랑 만났다. 부비부비 나 하나만 사랑해준 그녀를 위해 앞만 보고 달려왔다. 우리 나이 대결 보려고. 어용됐구나, 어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랑 됐구나, 오 사랑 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한 번 더. 당신 만나 다 같이 용됐구나. 지금 지금 앵콜 나온 거면 나 한 곡 부르고 집에 가도 돼요?
안 돼요!
아니, 여러분들이 마지막 앵콜 외쳤잖아요.
안 외쳤는데.
그러면 한 곡 하고 집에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죠. 한 곡 부르고 집에 가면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사기꾼. 어떻게 나태주 노래하고 막 도는 거 보니까 신이 나세요?
네!
왜 이제 왔을까, 나태주가?
잘생겼다!
아니, 제십일 회인데 왜 열한 번, 이십일 년 만에 오늘 처음 왔을까? 아쉬웠죠, 그죠?
네.
이렇게 오는데 이렇게 재밌고, 그죠? 예? 근데 보니까 야, 우리 누님들 정말 예쁘게 생기셨네요. 예? 여기 해풍이 가까이 불어서 그런가 얼굴에 왜 이렇게 광채가 돌고, 이야, 예? 그리고 노래 시작부터 반주 나오자마자 바로 튀어나오는 누님들의 이 무릎과 고관절과 이 발목이, 야, 확실히 뭐 다른 지역하고 비교했을 때 다르긴 다르네요. 예. 실물이 낫다고요?
잘생겼다.
자, 티비가 낫다 손 들어주세요. 실물이 낫다 손 들어주세요.
근데 티비도 잘생겼는데.
실제로 나태주 잘생겼다 박수 세 번 시작. 어, 실제로 봤는데 이 친구 진짜 멋있다 박수 다섯 번 시작.
근데 나태주보다 오늘 이 행사 준비해주신 이 많은 분들 중에서 우리 면장님이 나태주보다 잘생겼다 박수 두 번 시작. 아이고. 우리 위원장님이 나태주보다 박- 잘생겼다 박수 세 번 시작. 아, 그래도 몇 명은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농담을 잘 하실 수 아는 거는요, 여러분이 즐길 줄 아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당진 또 석문면에 나태주 불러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고개 숙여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제 곧 추석 연휴의 시작인데, 그죠? 예, 바쁜 일정이 있으실 텐데도 불구하고 오늘의 충전으로 우리가 대목날 또 온 가족과 또 좋은 시간 보내실 거라 약속합시다. 자, 우리 석문면에서 우리 안전사고 아무도 우리 사고 없이 돌아가는 길 안전하게 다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약속 하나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약속! 자, 그런 의미로 다음 곡 갑니다. 다음 곡 신나게 갈게요. 십 분 내로 준비했습니다. 박수 주시고 음악 주세요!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십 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박수! 으아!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여자. 자, 나는 여러분들의 누구?
나태주 맞아요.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자, 떼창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 몇 분 내로 십 분 내로 꽃이 될 몇 분 내로 십 분 내로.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갈게요. 아니, 아까 전에 앵콜 외치셨잖아요. 아까 앵콜 외치셨잖아요. 그쵸? 이제 가도 되는 건데. 아, 매너 있어. 매너 있어. 제가 막 땀 많이 흐르고 막 옷도 다 젖고 막, 그죠? 숨도 막 헐떡헐떡 거리는 것 같고 참 보기 안쓰러우시죠? 아니요? 아니, 가수들 중에 이렇게 땀 많이 흐르는 사람 있었냐고요? 에? 목 닦으라고요? 난 또 얼굴 닦지 말고 목 닦으라는 사람도 처음 봤네. 감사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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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이렇게 진짜 우리가 무대 위에서 가수들과 또 무대 아래 또 같은 위치에 있는 여러분들과 함께 <clears throat> 석문면에서 야, 이렇게 또 신나게 또 우리가 이 아름다운 밤을 불태우는 거는 또 석문면이니까 가능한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쵸? 이 무대 끝 아닙니다. 이 뒤에 어마어마한 또 굉장히 훌륭한 제가 또 굉장히 좋아하는 가수분들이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예, 비록 오늘 나태주가 처음 석문면에 왔지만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다면 다음에도 또 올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불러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올 추석 가족들과 안전하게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오면 그때는 더욱더 에너지 있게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재간둥이, 사랑둥이, 아, 센스쟁이 가수 나태주였습니다. 마지막 무조건 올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석문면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 같이 당신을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석문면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감사합니다. 돌아가시는 길 안전하게 돌아가세요. 지금까지 가수 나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태준아기 thank you. 좋은 추석 보내세요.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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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나 올라오면 막 물러난다.